나 어디다 놨더라? 야, 근데 어디 갔냐? 입구에 있어야 되는데? 시체들이 왜 있지? 아, 여기 있다. 아, 맞다. 저거 멘트 떠있지. 아, 좆됐다. 아, 씨. MP 아끼면서 잘 가야 되는데, 야들랑. 아, 그냥 생칼질도 존나 아픈데, 저거. 아. 와! 오케이. 잠깐, 오케이가 아닌데. <laughs> 자, 세팅할 거를 잘 생각해봅시다. 그때 분명히 변줌이 필요했어. 그리고 홀리를 올렸어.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후보 헤이드 한방 다시. 야, 야, 씨. 아, 나 진짜. 아, 열. 누가 막고 있는 거지? 안 들어오는데? 뭐가? 아, 씨. 네, 이렇게 와리가리 치다가 결국엔 들어오겠죠? 얘는 감시자 같은데? 아니, 우그누스 뭐 하는 거야, 저, 씨. 뭐해, 쟤. 오케이. 일단은, 어차피, 스턴 걸기 전까지는 힐하면서 PUG를 합시다. 예. 아닌가? 그냥 딜을 해야 되나? 아, 근데 이거 너무 아픈데? 3단 시작이라? <laughs> 이 새끼는 평타 자체가 마법이어서 카메라를 존나 챙겼어야 되네. 아, 어쩐지 그때 약을 이렇게 많이 못 들었던 것 같은데. 약을 많이 들었으니까 버티는 걸로 가보자고요. 오케이, 멘트 쳤어요. 근데 1차 멘트가 아니라 3차 멘트를 바로 치죠. 존나게 아픈 상태예요. 근데 이게 지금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지. 막말로 명코 6만 개씩 써가면서 이게 만약에라도 잡힌다고 해도 명코 6만 개씩 써가면서 매일매일 잡을 건 아니거든요. 풀카로 오면 약이 이만큼 안 차겠지. 아, 근데 이거 약 한번 세팅 다시 해야 잡힐 것 같기도 한데. 이거 봐, 크림슨 랜스는 안에다 소환한다니까, 미친놈이. 얘는 어쨌든 힐이 되는 건 아니니까 내가 몸빵만 된다면 언젠가 잡힐 거예요. 분명히. 뮤는 7초 전마다 받을게요. 그리고 아무래도 뱀파질보다는 썸버딜이 잘 나올 거니까 피가 말렸을 때를 제외하고는 무조건 썸버를 쏠게요. 그리고 무조건 잡몹 먼저 잡고. 아, 잡몹 왜 이렇게 많아? 아, 소환을 왜 안에다가만 해? 아, 나 잡은 줄 알았어. 아씨, 깜짝아. 벌써 잡힐 리가 없지. 3단계 넘어간 것 같네요. 딜이 존나게 아파진 거 보니까. 아, 근데 독식을 한 건 아니어서 아직은 부러워하지 마세요, 형님. 예. 야, 잠깐만, 이거 제가 만약에 이번에 실패하더라도 카메 잘 챙겨오면 딱 4마리 소환하네요. 에? 야, 왜 이래? 쿠거 왜 이래? 안 돼. 피 깎지 마. 아파. 아, 카메 100장만 더 있으면 잡을 것 같은데, 씨. 아. 아니, 솔직하게 잘했다기보다는 운이 좋은 게 턴이 안 돌아. 지금 턴 3번인가 밖에 안 돌았죠? 마법 카메로라도 해보자. 잡혔어. 우고 독식! 나있다! 와.
님 별풍선 4개 힘낼게요.
와.
감사합니다.